제이슨킹 수학입니다.
빨간 거 두 번 돼가지고 녹색 된 거야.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어떻게 된 거야? 여기서 시작했으니까 마이너스 5 갔다가 2 더한 거지.
네.
맞고 맞고 <coughs> 맞지?
네.
따라 마마뿔.
마마뿔.
틀렸는데? 맞고. 그 다음 마 12 플러스 3 마 9지.
네.
15 마이너스 10 마이너스 2지.
네.
12 마이너스 6은 6이 되겠지.
네.
플러스니까 이건 7분의 1이니까 마이너스 7분의 3이 되겠지.
네.
4분의 9 마이너스 6 마이너스 1. 4분의 2니까 2분의 1이 되겠지. 마 2 마 1 마 3이 되겠지.
네.
3이 되겠지. 마이너스 13이 되겠지.
그렇죠.
3이 되겠지. 엄청난 속도. 마 4 마 9가 되겠지.